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소시적에 피우던 담배 누구에게 배웠습니까? 아버지입니까? 선생님입니까? 여러분이 소시적에 피우던 담배 누구에게 배웠냐고요? 강도였나요? 사기꾼에게 당해서 배웠습니까? 친한 친구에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술은 누구에게 배웠습니까? 이 역시 친한 친구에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화투, 포카 누구에게 배웠습니까? 그 역시 친한 친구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계산이 이 모양 이 꼴입니다. 사람이 욕을 배우는 것은 폭력배에게서 욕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 부모의 부부싸움에서 나오는 욕을 통해 배운답니다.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자 얼마나 많은 돈을 들입니까? 우리 유신이가 수학학원에 갔는데 같이 공부하는 옆자리에 있는 아이가 너 학원 몇 개 다니냐? 묻더랍니다. 난 여기만 다니는데 그랬더니 난 9개 다닌다. 아니 8개 다닌다. <laughs> 그러더라고요. 우리 유신이가 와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해요. 우리 유신이 거기 학원 보내는데 여러분 20만 원입니다. 8개 보내면 대체 얼마요? 그런데 8개, 13개까지 보내는 부모도 있답니다. 13개까지 보내는데 중요한 건 부부싸움 한 번만 처질러 버리면 자식들의 인생이 한 번에 와르르 망가진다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서로 깡아리 부리고 서로 잘못된 고집 부리고 으덩거리고 욕하면 자녀들의 심령이, 자녀들의 인격이 한꺼번에 다 병들고 무너진다는 거예요. 뭘로 계산을 해야 돼요? 그걸 어떻게 돌릴 거예요? 정작 가장 사랑하는 자녀를 망치는 일을 그 부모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간입니다. 신앙을 가르친다. 부모가 신앙이 제일 중요하다. 근데 부모가 신앙생활을 죄송합니다, 제대로 하지 않으면 자녀들의 신앙이 다 무너집니다. 목사의 자식들이 왜 교회를 떠납니까? 바로 그 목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 안에서 신앙생활을 그 목사 때문에. 왜 장로님들, 권사님들의 자녀들이 오늘날 이렇게 교회를 다 떠난 겁니까? 바로 그 장로님, 그 권사님이 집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 때문입니다. 신앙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무슨 계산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춤바람이 나서 일명 제비에게 몸과 가정이 탈탈 털리고 가정까지 완전히 풍비박살 나는 아녀자들이 누구 때문에 캬바레 출입을 하게 됩니까? 마음 잘 통하는 가장 친한 친구의 권면 때문입니다. 어떻게 소중한 친구를 외간 남자의 품에 안겨 춤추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까? 그것이 어떻게 친구입니까? 그런데 그걸 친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누가 여러분에게 인터넷 게임을 권장합니까? 누가 여러분에게 음란 사이트를 알려줍니까? 여러분의 부모님이에요? 여러분의 둘도 없는 친구가 알려주지 않습니까? 과연 그것이 친구를 진정으로 위하는 길입니까? 망치는 길입니까? 조금만 생각해봐도 이렇게 달라요. 인간이 이렇게 무지해요. 금전적인 손익 계산만 빠를 뿐 진리와 행복에 이르는 계산에는 소경이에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자기 고집대로 빌립처럼 살면서 나는 도움이 되고 있지, 나는 자녀들에게 훌륭한 부모님이 되고 있지, 이러고 자기 인생을 망치고 있어요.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잘 사는 사람과 인생을 잘 못 사는 사람들을 구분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잘 사는 사람은 잘 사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요. 잘 못 사는 사람은 불량한 사람과 시간을 보냅니다. 여러분의 주변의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주 안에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판단을 하며 사십니까? 누구와 친하게 지내십니까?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신봉하는 빌립이 되지 마십시오. 뻔한 얘기입니다. 예수님 잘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잘 믿으려고 하십시오. 그런 새로운 생각이 들어오고 새로운 판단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우리 교회에 속한 가정들이 얼마나 건강하고 아름답습니까? 아마 대한민국에서 우리 교회 가정들처럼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단단하게 맺어지는 가정들 없을 거예요. 재혼 가정은 더욱 힘들다고 하는데요. 우리 김동철 장로님 가정, 전윤건 집사님 가정 다 재혼 가정 아닙니까? 얼마나 안정적 가정이 되었습니까? 그의 자식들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변했습니까? 그것이 빌립처럼 계산해서 나온 것일까요? 아닙니다. 뻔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계산 잘 하십시오. 나는 지금 누구와 무엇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나는 성장하고 있습니까? 나는 지금 퇴보하고 있습니까? 지금처럼 살아도 행복한 미래가 열릴 것 같습니까? 나는 죽을 때 웃으면서 천국 갈 수 있으십니까? 권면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잘 믿으십시오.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순종하려고 하십시오. 겸손하고 따뜻한 사람이 되십시오. 계산 잘 하셔서 다가올 죽음의 날을 최고의 추수감사절로 맞이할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